꽝! 교주! 소인이 왔어!
야, 제발 문으로 들어오란 말이야.
아, 알겠어. 소인이 실수를 했던 모양이요. 우따따따따따따 꼬작짝짝. 교주! 소인이 다시 왔어!
아, 무, 무슨 일이니?
음...
징. 아, 아, 자, 잠깐만. 오늘은 쉬게 해줘. 어, 천천히.
오! 우호! 북직 북직. 오! 오! 오!
이? 교주, 나 불렀어. 내 이름은 제이드라고 몇 번을. 오!
그렇게 교주와 에피카의 미래는 익명의 제보로 삽시간에 엘리아스 곳곳에 알려지게 되었다.
교주, 제이드한테 들었다.
용역, 용족, 역정을 뜻하는 말.
어떻게 나를 빼고 그런 짓을 할 수 있느냐? 당장 뒤도시오, 교주.
외뿔 수인은 당분간은 못 올 거임. 오늘 각오함.
에피카의 조각, 존내 아프다.
어? 너, 너희 아, 아, 아까부터 어떻게 알고 찾아오는...
으게! 북직, 북직.
죄송합니다, 교주님. 교단 재정의 확충을 위해서 조금만 감내해주세요.
네르 인연이 또 배신을 카! 그렇게 한 달이 흘렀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예, 번호표 팝니다. 무려 세계수 교단 인증 교주와의 하룻밤 티켓. 지금이 제일 빨라요. 저한테 웃돈 준다고 앞번호 주는 일은 절대 절대 없으니 그렇게 아십시오. 웅성웅성, 웅성웅성. 머리 진짜 크다. 웅성웅성. 뭐라고 했어? 제사장의 제안으로 교주와의 하룻밤 서비스는 정규 컨텐츠로 확장되어 누구든 돈을 내면 교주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뭐, 뭘 하기로 했다고?
그렇게 세계수 교단은 세계수 교단이 되었고, 세계수 교단 지하 십삼 층. 오늘도 오주의 업무는 계속된다.
교주한테도 락을 전파해줄게. 쾌락도 락이다, 타락도 락이다. 락!
오늘따라 제 요도가 슬피 울더군요. 교주님께서 위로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누가 교주를 더 많이 보내버린지 대결이야.
정말 핸디캡 없이도 괜찮겠네.
너 목소리 왜 그래?
삐걱 삐걱.
드디어 인간을 내 밑으로 깔아뭉갰어. 역시 엘프가 최고!
가슴을 모이는 자세를 보여주니까 사탕수수가 엄청 크게 자랐어, 교주. 교주가 먼저 시식해줘. 아,
내가 오자고 한 거 아닌데.
붕치, 붕치.
교주, 얼른 뒤돌아.
으아! 림, 제발 도와줘!
죄송합니다, 교주님. 균형을 위함이라. 대신 제 뒤를 보여드릴게요.
그딴 거 필요 없고!
시장님의 몸이 비벼진 곳은 도대체 어디입니까? 당장 말하십시오.
파리에게는 한 방이 있어요.
아직 재미가 없잖아!
교주님, 서기관이 보는 앞에서 화력의 혼절함, 브리클, 의기양양함.
어? 음습 음습 요정 덕분에 소인의 뿔이 더 강하게 자라났어. 예, 더 강해진 뿔맛을 보여주겠어.
그렇게 교주의 헌신으로 세계수 교단 재정은 유례없는 흑자를 맞이하였다. 요정여왕의 식대를 단신으로 충당할 정도니 그 규모를 추측할 수 있겠다. 인고,
교주 보고 싶다. 방에도 없고.
교주는 자기 위치에서 엘피엔을 위해 힘쓰고 있을 겁니다, 여왕님.
그렇겠지?
그럼 오늘도 사제장 몰래 비밀놀이를 할까요, 여왕님?
잉, 그거 간지러워서 싫은데.
그런데 말이다. 교주의 건강은 괜찮을까? 일 대 모나티엄 대학병원의 레지던트. 교주의 건강 괜찮습니까?
검사 결과 정상이에요. 사도들이 경쟁적으로 강한 피스톤을 가한 결과 죽음에 이를 데미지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고통과 부상은 사라지고 쾌감만 남은 건데, 그보다 교주님은 설탕 좀 줄이고 운동을 하셔야.
뭐 아무튼 간에 괜찮다고 한다.
죽여줘. 아니면 수치심을 느끼는 부분을 절제하든가.
그딴 건 알 바 아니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교주. 개새끼들아!
끝!